안녕하세요. 단식 36시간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어제는 늦은 저녁을 9시 정도에 먹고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반, 그러니까 13시간 공복인 거네요. 공복 아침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단식을 해도 영양제는 챙겨 먹는 게 좋다고 해서 비타민 B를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제가 그렇게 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항상 친구들은 저희 집 물 마시면 맛있다고 하던데 과자 맛이 난다고 좋다고 하네요. 아니, 단식을 한다고 밥 안 먹는다고. 어머니가 자꾸 밥을 먹으라고 해서 카페에 피신 왔습니다. 아, 공부하면 더 배고파지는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서 공부하다가 집에 와서 누워있습니다. 저는 먹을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찾아보니까 16시간 공복을 하기 시작하면은 장내 미생물이 균형이 개선이 되고요. 염증이 많이 좋아진대요. 제가 몸에 되게 염증이 많거든요. 지방도 연소되기 시작하는 단계가 16시간 공복이래요.
공복 23시간째. 몸무게는 64.3kg. 지금은 공복 26시간째고 이제 잘 거예요. 몸무게는 변함없이 64.3kg입니다. 좀 1kg씩 확 빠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래도 자고 일어나면 좀 더 빠져 있겠죠?
안녕하세요. 지금 막 일어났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아침 8시고 단식 종료되기까지 1시간 남았습니다. 딱 1시간 후에 몸무게를 재볼게요.
공복 시간 36시간 끝. 몸무게는 63.6kg. 36시간 공복 후에 65.1kg에서 63.6kg가 되었습니다.